비타민을 챙겨 먹고 운동을 하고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피로감이 사라지지 않고 신체 능력이 떨어지는지 의문을 가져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 원인은 바로 육십 세 이상에서 흔히 발생하는 근감소증, 사어코퍼니어일 수 있습니다. 근감소증은 나이가 들면서 근육 조직이 줄어들고 약해지는 현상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노화 과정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신체가 근육을 재생하는 속도보다 파괴하는 속도가 더 빨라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눈에 띄는 징후 없이 근육 구조가 서서히 무너져 내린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 장바구니를 드는 것, 걷는 동안 균형을 잡는 것과 같은 일상적인 활동이 점점 더 힘겨워지게 됩니다. 최신 연구에 따르면 노년층은 매년 근육 조직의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이를 수 있다고 합니다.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단 일 년 만에 근력의 절반 가까이가 사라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근육량을 지키기 위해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식단에 포함해야 할 다섯 가지 음식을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다섯 번째 음식은 그 효과가 매우 강력하여 중국 전통의학에서도 노인 환자들에게 처방할 정도입니다. 저는 수많은 근감소증 환자를 돌보며 그들의 습관과 영양 섭취를 모니터링해온 의료 전문가로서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이 다시 사십 대의 활력을 되찾는 방법을 정확히 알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실제로 제가 제안한 다섯 가지 음식을 섭취한 환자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놀라운 호전을 보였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여러분은 현재 어디서 시청 중이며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그리고 어떤 신체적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닥터 윌리엄 리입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근육 재생의 비밀과 아침 식사의 중요성. 자는 동안 여러분의 근육 조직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것은 마법이 아니라 파괴와 재건이라는 이중 메커니즘입니다. 활동을 마친 다음 날 여러분의 근육은 고갈되고 미세한 손상을 입은 상태입니다. 이는 부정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성장의 시작점입니다. 우리 몸은 이 손상을 감지하고 전면적인 복구 모드에 돌입하여 근육을 이전보다 더 두껍고 강하게 재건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음 날을 준비하는 신체의 적응 과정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 복구 메커니즘은 아침에 적절한 영양 공급 없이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근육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건축 자재가 필요하며 이 재건 과정의 대부분은 아침 식사 후에 일어납니다. 즉, 올바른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다면 근육 성장의 기회를 박탈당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일어나 근육에 해로운 음식을 섭취하는 실수를 범하고 있습니다. 근육을 살리는 다섯 가지 음식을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의 근육을 파괴하고 있는 피해야 할 아침 음식 다섯 가지를 먼저 짚어드리겠습니다. 절대 피해야 할 아침 음식 다섯 가지. 일. 정제된 밀가루 빵, 흰빵. 아침에 흰빵을 먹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소화기관에 들어가는 즉시 순수 포도당으로 변환되어 혈관을 가득 채웁니다. 우리 몸은 이 급격한 혈당 상승을 조절하기 위해 다량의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문제는 여기부터입니다. 인슐린 수치가 높아지면 근육이 단백질을 이용해 스스로를 복구하는 과정을 차단해버립니다. 근육 공장이 가장 활발하게 돌아가야 할 때 셔터를 내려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흰빵이 단순히 근육 성장을 멈추는 데 그치지 않고 근육 분해를 가속화한다는 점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떨어진 후 우리 몸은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자신의 근육 조직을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빵 한 조각을 먹을 때마다 문자 그대로 근육을 갉아먹는 셈입니다. 최근 이천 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한 삼 년간의 추적 연구에 따르면 매일 아침 흰빵을 먹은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근육량을 이십삼 퍼센트나 더 많이 잃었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년 전 저를 찾아온 육십이 세의 마가렛 씨는 전형적인 근감소증 증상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팔을 짚지 않고는 의자에서 일어날 수 없었고 계단을 오를 때 균형을 잡지 못했습니다. 식단을 분석해보니 그녀는 매일 아침 버터를 바른 토스트 두 쪽을 먹고 있었습니다. 간편하고 배가 불렀기 때문이죠. 저는 즉시 그녀의 식단에서 흰빵을 제거하고 잠시 후 소개할 근육 강화 음식들을 포함시켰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약 이 주 만에 그녀는 근육량을 회복하기 시작했고 난간 없이 계단을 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사십 대의 몸을 되찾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아침에 흰빵을 끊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모닝커피, 빈속 섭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빈속에 커피부터 찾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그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카페인이라는 자극제가 빈 위장에 들어가는 즉시 부신을 자극하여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폭발적으로 분비하게 만듭니다. 코르티솔은 근육의 최대 적입니다. 영양분이 없는 상태에서 코르티솔 수치가 치솟으면 우리 몸은 이를 생존 위기로 인식하고 근육 조직을 분해하여 비상 에너지원인 포도당으로 바꿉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습관이 이후 여섯 시간 동안 새로운 근육 생성을 억제한다는 점입니다. 공복 카페인 섭취로 인한 코르티솔 급증은 근육 성장과 회복을 담당하는 핵심 호르몬인 아이지에프 일을 차단합니다. 나중에 단백질을 먹더라도 이미 근육 생성 스위치가 꺼져버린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십사 개월 동안 매일 공복에 커피를 마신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근육량이 이십이 퍼센트 더 감소했습니다. 이는 만성 근육 분해 상태를 유발하여 휴식 중에도 근육이 계속해서 빠져나가게 만듭니다. 경비원으로 일하던 육십이 세 제임스 씨의 사례가 있습니다. 그는 밤낮으로 일하며 쏟아지는 잠을 쫓기 위해 하루 육에서 팔 잔의 커피를 빈속에 마셨습니다. 결국 그는 심각한 근력 약화를 겪으며 무거운 장비를 들 수 없게 되었고 해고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식단을 수정하고 공복 커피 대신 근육 친화적인 아침 식사를 시작하자 그는 다시 열두 시간 근무를 거뜬히 소화하고 손자의 야구팀 코치까지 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삼. 가공육, 베이컨, 소시지. 단백질 섭취를 위해 베이컨이나 소시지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들 속에 숨겨진 화학물질이 근육을 안에서부터 파괴하고 있다는 사실은 잘 모르십니다. 가공육에 포함된 보존제는 소화 과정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강력한 염증 유발 물질로 변합니다. 이 독소는 혈류를 타고 근육 조직으로 이동하여 대규모 염증을 일으킵니다. 마치 가공육을 먹을 때마다 근육 곳곳에서 작은 폭발이 일어나는 것과 같습니다. 이 화학물질들은 근육세포의 발전소인 미토콘드리아를 손상시킵니다. 미토콘드리아가 고장나면 근육은 에너지를 생성하거나 복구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손상된 미토콘드리아는 활성산소를 내뿜어 건강한 근육 조직까지 파괴합니다. 천사백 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가공육을 즐겨 먹은 그룹은 삼십삼 퍼센트나 더 많은 근육 손실을 겪었습니다. 연구진은 이를 만성 근육 염증 상태라고 명명했습니다. 육십칠 세 은퇴 교사 사라 씨는 매일 아침 베이컨과 소시지를 먹었습니다. 남편이 단백질이 필요하다고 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녀는 장바구니조차 들기 힘들 정도로 쇠약해졌습니다. 제가 가공육을 끊고 건강한 식단으로 바꾸도록 조언한 후 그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최근 마트에서 만난 그녀는 무거운 짐을 가볍게 들고 있었고 댄스 수업을 들을 정도로 활력이 넘쳤습니다. 사. 오트밀과 저지방, 무지방 우유. 이 조합은 흔히 건강한 아침 식사로 칭송받지만 사실 근육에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무지방에 있습니다. 우유에서 지방을 제거하면 근육 형성에 필수적인 비타민 A, D, E, K를 운반하는 수단이 사라집니다.
이들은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지방 없이는 체내에 흡수되지 않고 배출됩니다. 열심히 챙겨 먹지만 정작 근육은 영양실조에 걸리는 셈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무지방 우유의 가공 과정이 단백질 구조를 불균형하게 만들어 우리 몸이 이를 소화하기 위해 오히려 뼈와 근육에서 칼슘과 마그네슘을 빼앗아 쓴다는 점입니다. 건강하다고 믿고 먹은 음식이 제 살을 깎아먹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천구백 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 이 조합을 섭취한 그룹은 일반 우유를 마신 그룹보다 근육량이 이십구 퍼센트 더 감소했습니다. 육십구 세 도로시 씨는 심장 건강을 위해 십오 년 동안 오트밀과 무지방 우유를 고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손녀를 안아줄 힘조차 없었습니다. 그녀가 일반 우유와 근육 생성식품으로 식단을 바꾼 후 놀랍게도 손녀를 안고 놀이터를 뛰어다닐 수 있을 만큼 건강해졌습니다. 오. 정제된 시리얼. 많은 가정의 찬장에 있는 시리얼이 마지막 범인입니다. 비타민이 강화되었다는 문구에 속지 마십시오. 정제된 시리얼은 루신, 라이신 같은 필수 아미노산이 결여된 불완전 단백질입니다. 아침 공복 상태에서 근육이 간절히 원하는 필수 아미노산을 공급받지 못하면 우리 몸은 생존을 위해 기존 근육을 분해하여 부족한 아미노산을 채우려 합니다. 또한 시리얼 가공 과정에서 생성되는 피트산과 렉틴 같은 항영양소는 소화기관에서 아미노산과 결합하여 배출시켜버립니다. 나중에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시리얼 때문에 흡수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시리얼 섭취 그룹은 삼십칠 퍼센트나 더 많은 근육 손실을 보였습니다. 칠십일 세의 목수 헤럴드 씨는 손이 떨려 좋아하는 목공일을 그만둬야 했지만 매일 먹던 시리얼을 끊고 식단을 바꾼 뒤 다시 정교한 가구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육을 되살리는 최고의 아침 음식 다섯 가지, 이제 나쁜 소식은 끝났습니다. 근감소증을 역전시키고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아줄 과학적으로 입증된 최고의 근육 생성 음식 다섯 가지를 공개합니다. 펜과 종이를 준비하십시오. 일. Plain Greek 요거트. 그릭 요거트는 근육 건설의 최강자입니다. 섭취 후 십오 분 이내에 고품질 아미노산으로 분해되어 근육으로 직행합니다. 일반 요거트의 두 배인 이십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으며 특히 근육 합성을 촉발하는 핵심 아미노산인 루신이 이 점 오 그램이나 들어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 년 동안 매일 아침 그릭 요거트를 먹은 노인들은 근육량이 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섭취 팁! 반드시 지방이 포함된 플레인 그릭 요거트를 선택하십시오. 호두나 아몬드를 한 스푼 추가하고 단맛이 필요하다면 설탕 대신 신선한 베리류를 넣으세요.
이. 달걀. 달걀은 자연이 선물한 완벽한 단백질입니다. 달걀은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완벽한 비율로 함유하고 있으며 생물학적 이용가가 가장 높아 섭취한 단백질의 구십사 퍼센트가 실제 근육 생성에 사용됩니다. 또한 비타민 D가 풍부하여 근육이 단백질을 더 잘 흡수하도록 돕습니다. 팔백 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매일 달걀 두 개를 먹은 그룹은 근육량이 평균 일 킬로그램, 이 점 삼 파운드 증가했습니다. 섭취 팁, 노른자까지 통째로 드십시오. 코코넛 오일이나 목초버터로 스크램블이나 반숙으로 조리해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삼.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영양소의 흡수를 돕는 전달자입니다. 칼륨이 풍부하여 근육 경련을 막고 건강한 지방은 나이가 들수록 감소하는 테스토스테론과 성장 호르몬 생성을 촉진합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제인 글루타치온이 운동과 스트레스로부터 근육을 보호합니다. 연구 결과 아보카도를 섭취한 그룹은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십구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섭취 팁, 달걀이나 그릭 요거트와 함께 드십시오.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아미노산 흡수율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사. 살코기, 칠면조 및 닭고기. 칠면조나 닭가슴살 같은 살코기는 가장 농축된 완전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근력과 파워를 높여주는 천연 크레아틴이 풍부하며 단백질을 근육 조직으로 변환시키는 비타민 B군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살코기를 섭취한 노인들은 식물성 단백질만 섭취한 그룹보다 근육량이 일 점 사 킬로그램, 삼 점 일 파운드 더 증가했습니다. 섭취 팁, 전날 저녁 남은 닭고기를 아침 달걀 요리에 넣거나 첨가물이 없는 칠면조 소시지를 활용해 보십시오. 오. 견과류와 씨앗. 마지막으로 중국 전통 의학에서도 오랫동안 활용해온 식품입니다. 견과류와 씨앗은 식물성 단백질, 건강한 지방, 필수 미네랄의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은 근육의 염증을 줄여주고 아르기닌은 혈류를 개선해 영양분을 근육으로 빠르게 운반합니다. 특히 마그네슘과 아연은 단백질 합성에 관여하는 삼백 개 이상의 효소를 활성화하여 근육 생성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천육백오십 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견과류를 매일 섭취한 그룹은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이십이 퍼센트 증가하고 근육통이 감소하며 회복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연구진은 이를 향상된 근육 회복 상태라고 불렀습니다. 지금까지 근육을 파괴하는 음식과 되살리는 음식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 다섯 가지 슈퍼푸드는 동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저렴하고 효과적인 해결책입니다. 여러분도 마가렛, 제임스, 사라처럼 식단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건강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근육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